트로트 가수 김다현이 첫 연기 도전으로 대중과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. 다수의 히트곡을 통해 음악적 경력을 확증한 김다현은 이제 영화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있다. 이러한 변화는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일 뿐만 아니라 관객들이 이 재능 있는 예술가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. 최근 김다현은 사업에 어려움을 겪는 주인공이 고향으로 돌아가 인삼농장을 차리기로 결심하는 내용의 코미디 영화에 출연했다. 이 영화는 주인공이 직면한 어려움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마을 내 인물들 간의 관계를 그려내며 화해와 진심의 메시지를 전달한다. 비록 홍보와 제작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김다현은 팬들은 물론 업계 동료들로부터도 뜨거운 지지를 받았다. 팔월 삼십일 개봉 예정인 이 영화는 화려한 출연진으로 영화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. 김다현과 김정태, 이선진, 유태웅 등 배우들의 조합은 기자간담회와 프로모션 행사에서 좋은 분위기를 자아냈다. 하지만 영화 속 김다현의 비중이 그다지 크지 않다는 루머가 돌면서 팬들은 물론 제작진들의 우려도 나오고 있다. 영화의 주연 배우 중 한 명인 김정태는 김다현의 역할이 기대만큼 활용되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다. 비록 김다현의 중요한 장면은 많지 않았지만 영화 홍보에 대한 그녀의 기여와 노력이 돋보였다고. 김정태는 김다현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보내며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음을 확인했다. 김다현의 스크린 출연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리지만 영화 언론 및 홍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. 그녀의 열정은 팬 커뮤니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영화의 전반적인 성공에 기여했습니다. 현재 영화계에서는 타 분야의 스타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는데 김다현도 예외는 아니다. 가수에서 배우로 전환하는 것은 큰 도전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많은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도 합니다. 김다현의 투자와 노력이 머지않아 결실을 맺어 음악과 영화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된다. 팬들의 지지와 동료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김다현이 브라운관에서 자신의 능력과 끼를 점점 더 입증해 나갈 것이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. 앞으로 진행될 그녀의 다음 작품을 기대하며 그녀가 곧 트로트 음악과 영화계에서 사랑받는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.